네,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캠핑의 정의가 사실 개인마다 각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캠핑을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명확히 분류를 할 수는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캠핑의 종류라는 게 좀 있죠. 먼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캠핑의 종류에 대한 이야기는 중요하지는 않지만 알아두면 좋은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냥 캠핑을 하는 사람들이 무슨 캠핑 갔다 하면 그 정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캠핑의 종류에 따라서 캠핑을 떠날 때 준비해야 될 것들, 그리고 미리 생각해야 될 것들이 조금씩은 달라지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우선 그 종류를 한번 먼저 알아볼게요. 오토 캠핑, 백패킹, 오지 캠핑, 캠핑카 캠핑, 차박이라고도 하고 RVing이라고도 하죠. 비박, 부시크래프트, 글램핑, 바이크 캠핑, 가족 캠핑, 솔로 캠핑, 크루 캠핑, 미니멀 캠핑, 감성 캠핑, 어반 캠핑 등등. 뭐 이외에도 굳이 더 따진다면 여러 가지 캠핑이 있겠지만 대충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내용을 정리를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조금 메모를 좀 해봤는데 내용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이 내용을 하나하나 다 읽어드릴 생각은 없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가볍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우선 오토 캠핑. 오토 캠핑은 캠핑하면 바로 떠오르는 그 캠핑이 바로 오토 캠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캠핑이고요. 앞에 오토라고 붙은 것 같이 자동차를 말하죠. 오토, 자동차. 자동 아니고 오토, 자동차를 얘기하는 캠핑입니다. 자동차를 이용해서 이동을 하고 그 차에 실린 캠핑 장비로 즐기는 캠핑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일반 캠핑장이라고 부르는 곳에 가서 텐트도 치고 타프도 치고 뭐 이런저런 캠핑 장비를 이용해서 즐기는 캠핑을 오토 캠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캠핑을 줄여서 오캠이라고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 외국에서는 사실 오토 캠핑이라고 하면 캠핑카나 RV 차량을 이용해서 하는 캠핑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국내 캠핑은 정확히 얘기를 하면 세미 오토 캠핑? 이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근데 뭐 그게 크게 중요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우리는 오토 캠핑 하면 자동차를 타고 떠나서 하는 캠핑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토 캠핑 하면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자동차예요. 오토 캠핑 하시는 분들은 내 사이트 옆에 차가 있는 걸 참 좋아하세요. 저 역시도 그렇고요. 참 희한하죠? 차에서 짐을 내리고 싣기 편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밖에다 꺼내놓기 좀 그런 귀중품 같은 걸 차에다 보관을 해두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차에다가 이런저런 평소에 필요한 물건들 많이 넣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 차가 내 옆에 있어야지 조금 안정이 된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 오토캠핑 할 때 보면 사이트 옆에 차가 있는 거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행사를 해보면 차량 좀 이동시켜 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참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 그 부분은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차를 타고 가서 텐트를 치지 않고 차에서 자면 그것도 오토캠핑이냐? 뭐 물론 오토캠핑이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조금 다르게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박, 알빙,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캠핑카, 캠핑이 다음 종류입니다. 혹시 캠핑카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으신가요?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떠오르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캠핑카를 타고 떠나서 잠도 자고 요리도 해먹고 뭐 그런 캠핑을 얘기를 하죠. 즉 캠핑카를 이용해 즐기는 캠핑을 캠핑카 캠핑이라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 같나요? 캠핑카들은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일체형 캠핑카는 캠핑칸 안에 자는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주방도 있고, 어떤 캠핑카는 화장실, 샤워실 모든 게 갖춰져 있는 캠핑카들을 보통 일체형 캠핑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짐을 실는 게 주 목적으로 이용을 하고요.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화장실이나 샤워실 같은 거는 없고요. 잠을 잘 수 있는 공간과 조금 더 있으면 주방 정도, 작은 주방 정도, 이 정도 있는 거를 카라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몇 년 전부터 캠핑 페어 같은 데 가보면 캠핑카나 카라반, 트레일러 같은 게 되게 전시가 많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요즘 캠핑 페어를 가보나 옛날 캠핑 페어를 가보나 사실 전시되어 있는 캠핑카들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를 게 없더라고요. 저는 이 부분이 참 아쉬웠는데, 물론 캠핑카 만드시는 분들이 나름대로 갖고 있는 어려움이나 고충 같은 게 있으실 거라고 분명 생각이 됩니다만, 저희처럼 캠핑을 즐기는 캠퍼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개선이 되고 조금 더 이쁜 그런 캠핑카가 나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봐요. 또 요즘은 이런 일반적인 캠핑카나 트레일러, 카라반이 아니라 일반 승합차라고 하죠. 그런 자동차들을 개조해가지고 캠핑을 하시는 일명 차박이라는 것도 상당히 유행하고 있는데요. 보통 그런 차들은 일반 승용차가 아니라 조금 큰 승합차 혹은 올드 카 같은 걸로 나름대로의 감성을 만들어서 개조를 하고 그렇게 차박을 하는 분들도 계시죠. 주변에서 그렇게 올드 카 개조해가지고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봤더니 아주 만족도가 엄청 높으시더라고요. 간편하기도 하고 아주 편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동성도 좋고. 그래서 저도 사실은 가끔 가다가 그렇게 차를 개조해서 하는 캠핑도 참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탑 텐트라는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죠? 왜 자동차 위에 뭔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동차 위에 루프 텐트를 설치를 해서 그 자동차 위에 텐트를 펼치고 그 옆에 사이트를 구성해서 캠핑을 즐기는 그런 종류를 말합니다. 루프탑 텐트 같은 경우에는 설치 및 철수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냥 캠핑할 곳에 도착을 해서 자동차 위에 텐트를 펼치면 설치가 완료가 되고, 또 철수할 때도 이렇게 접어주면은 해체가 완료가 되고요.
그렇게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면 그 자동차에다가 그 텐트를 설치를 하려면 가로바라고 하죠. 그런 거를 추가로 장착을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뭐 단점이라기보다는 비용이 더 추가로 들게 되는 거니까요. 아, 그리고 제가 사이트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캠핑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이트라는 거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텐트를 설치를 하고 내가 캠핑 장비들을 벌려놓는 그 장소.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해요. 나 지금 사이트 설치 중이야. 이따가 우리 사이트로 놀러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곤 하죠. 그리고 캠핑카 캠핑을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RVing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캠핑이랑 RV의 합성어로 RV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RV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RV 차량을 얘기를 하죠. 레저용 차량이요. RVing이란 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캠핑카를 이용해서 하는 캠핑을 RVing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RVing족, RVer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나요? 캠핑하는 사람을 camper라고 얘기하는 것 같이 RVing을 하는 사람을 RVer 혹은 RVing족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백패킹이 있겠는데요. 예전에 오토 캠핑이 엄청 유행을 했었죠. 근데 예전이랑 지금이랑 조금 바뀐 점은 오토 캠핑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계시지만 요즘은 백패킹이 약간 어떻게 보면 핫한 캠핑 중에 하나인데요. 백패킹 하면 떠오른 단어가 두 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백팩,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입니다. 백패킹, 백팩. 네, 그게 바로 맞습니다. 백패킹은 백팩을 이용한 캠핑을 얘기합니다. 원래 사전적 의미로는 등짐, 배낭 이런 걸 의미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백패킹, 캠핑이 맞는 표현이겠죠. 근데 우리는 그냥 백패킹이라고 부르자고요. 가방에 텐트, 음식, 식기, 침낭, 물, 이 모든 것을 넣고 메고 떠나는 캠핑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등에다가 모든 장비를 메고 떠나야 되니까 아무래도 백패킹 장비들은 무게가 가벼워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이유로 가격도 아무래도 더 비쌉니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몇백 그램 줄인다고 가격을 그렇게 더 많이 주고 그걸 사야 되냐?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백패킹 장비는 내가 직접 메고 가야 되는 그런 장비이기 때문에 그 무게가 바로 내 몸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런저런 문제로 인해서 내 몸과 가장 관련성이 높은 장비이기 때문에 그 작은 무게를 줄이려고 그만큼의 비용을 투자하는 건 어쩌면 좀 더 즐겁게 백패킹을 즐기기 위한 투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체력에 자신이 있다 하시면 덜 비싸고 조금은 무거운 그런 장비를 선택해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백패킹 장비는 가벼워야 되는 이유로 보통 보시면 티타늄 제품이나 경량 다운 제품, 혹은 초경량 섬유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곤 해요. 아무래도 무게나 기능성적인 부분에 비중을 많이 둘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오토캠핑이랑 백패킹 장비가 아예 다른 건 아닙니다. 오토캠핑 장비로도 백패킹을 즐기실 수 있어요. 전부 다 백패킹 장비를 구비를 안 하더라도 오토캠핑에서 쓰는 작은 혹은 가벼운 이런 제품들은 굳이 백패킹 전용 제품이 아니더라도 백패킹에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는 캠핑하는 동생들은 되게 무거운 티피 텐트를 들고서 인천에 있는 굴업도로 백패킹을 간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굳이 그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백패킹 장비를 따로 준비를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어요. 백패킹 장비로 캠핑을 시작하고 오토캠핑도 함께 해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백패킹 장비로 오토캠핑을 100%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토캠핑 장비로 백패킹을 100% 즐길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곤 합니다. 백패킹이 그럼 왜 그렇게 지금 인기를 끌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앞에서도 잠시 말씀드렸던 자연, 그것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오토캠핑을 일반 캠핑장에서 하시다 보면 복잡스러움? 사람들도 좀 많고 소음들도 싫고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토캠핑을 하시다가 백패킹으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백패킹을 해보면 오토캠핑을 할 때보다 조금 더 자연이랑 가까워졌다는 느낌을 받곤 하는데요. 진짜 해보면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백패킹을 해서 그런 고생스러운 여정이 끝이 나면 나름대로 작은 성취감? 이런 것도 들기도 하고, 그런 매력으로 많은 분들이 백패킹을 하고 지금 백패킹이 큰 유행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패킹 하면 BPL이라는 얘기도 듣게 되는데요. 백패킹 하면 연관 검색어 같이 나오는 단어인데 BPL, 즉 백패킹 라이트의 줄임말입니다. 백패킹을 가볍게 다닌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UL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ultra light backpacking의 줄임말입니다. 참 줄임말 많네요. <laughs> UL은 BPL보다 좀 더 가벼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패킹, BPL, UL 이런 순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가볍게라는 의미를 그냥 마냥 장비만 가볍게라는 의미보다는 백패킹을 대하는 마음가짐에 대한 것도 포함이 돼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패킹을 하게 되면은 짐도 최소한으로 줄이게 되고 뭔가 마음가짐도 조금 바뀌게 되는데요. LNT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연을 방문하면서 최대한 흔적을 남기지 말자라는 캠페인 문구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런저런 백패킹에 대한 이야기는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앞으로 차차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지 캠핑, 오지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어떻게 보면 조금 낭만적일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오지라고 하니까 조금 두려운 느낌도 들기도 하죠. 어쩌면 백패킹이 오지 캠핑의 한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백패킹뿐만 아니라 오토캠핑도 오지 캠핑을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 분류를 한번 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아무런 시설이 없는 오지나 노지로 떠나는 것을 오지 캠핑이라고 하죠. 그리고 비박이라는 게 있어요. 비박을 보통 백패킹이랑 같은 의미로 많이 이해를 하시던데 사실 뭐 같다고 할 수 있겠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비박이라는 표현은 저는 처음에 한문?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영어 표현이더라고요. 독일어로도 비박이라고 하고요. 비박의 뜻을 한번 살펴보면 비박은 야영이라는 뜻이 있다고 해요. 그럼 의미만 놓고 보면 백패킹이랑 큰 차이가 없는데 그럼 백패킹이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비박은 하늘을 지붕 삼아 자는 것을 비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백패킹은 텐트 설치하면 텐트가 지붕이 되겠죠? 근데 비박은 침낭만 덮고 텐트를 설치하지 않고 하늘이 바로 지붕이 되는 거죠. 쉽게 얘기를 해보면 백패킹 가서 텐트 설치하면 백패킹, 백패킹 가서 텐트 설치하지 않고 침낭만 이용해서 자면 그게 바로 비박이 되는 거죠. 노숙이라고 표현해도 되겠네요. 그럼 바로 이어서 bushcraft 갑니다. Bushcraft는 침낭도 없고 텐트도 없고 그냥 자연이 있는 그대로에서 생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덤불을 뜻하는 부시, 기술을 뜻하는 크래프트가 합쳐져서 bushcraft라고 이야기를 하죠. 정말 최소한의 장비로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아웃도어를 즐기는 행위를 bushcraft라고 하는데요. 정글의 법칙이나 이런 TV 프로그램에서 볼 수 있는 그게 바로 bushcraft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Bushcraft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 그거는 뭐 나중에 한번 따로 다루도록 하고요. 요즘은 일반 오토캠핑 쪽에서도 bushcraft 스타일의 캠핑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특별한 건 없고 bushcraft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ushcraft를 할 때 자연을 이용을 해서 만드는 그런 장비들이나 조형물들을 오토캠핑에다가 그냥 가지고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ushcraft를 할 때 쓰는 기술 중에 우드 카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요즘 많은 캠퍼분들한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우드 카빙 하겠다고 우드 카빙 나이프 사고 한 지인이 2명이나 있어요. 3명인가? 저도 그런 스타일이 조금 새롭게 다가와서 요즘 관심이 조금 가더라고요.